하나, 집 도착하자마자 몸부터 씻는다. 둘, 밥 먹자마자 그릇부터 설거지한다. 셋, 여행 다녀오자마자 짐 정리부터 한다. 넷, 게임 딱 한 판만 하고 게임을 끈다. 다섯, 계획적으로 꼬박꼬박 저축을 한다. 하나, 들을 가치가 있는 말만 하기. 둘, 남의 단점에 대해서 언급하지 않기. 셋, 옛날 이야기는 집에서만 하기. 넷, 자식 자랑은 적당한 선에서 멈추기. 다섯, 말을 하고 싶다는 욕망을 제어하기. 여섯, 확실하게 확인한 것이 아니면 침묵하기. 일곱, 이자가 나오듯 넘치는 것만 말로 전하기. 자기 혐오에 빠지지 않으려면 일을 해야 한다. 혼자 보내는 시간이 깊어지면 자기 혐오에 빠질 수 있다. 고민하고 쾌락에 빠지고 에너지를 소모해 힘이 나는 일도 별로 없고 만족하는 법도 없기 때문이다. 칸트는 인간이 진심으로 즐길 수 있는 한때는 누군가와 보내는 시간이 아니라 일을 마친 후 대가를 치른 후의 휴식이라고 했다. 하나, 인사만 잘해도 관계는 살가워진다. 둘, 운동은 가장 수익이 좋은 투자다. 셋, 뒷담화는 반드시 불행을 가져온다. 넷, 입 밖에 꺼낸 순간 비밀이 아니다. 다섯, 사람이 바뀌기를 기대하지 않는다. 여섯, 고민은 짧게, 행동은 빠르게 한다. 일곱, 인정받는 것에 목말라 하지 않는다. 여덟, 좋은 사람이 되면 좋은 사람이 온다. 아홉, 첫 느낌이 쎄하면 무조건 조심한다. 열, 내가 잘하는 걸 티내지 않는다. 하나, 타인이 나에 대해 뭐라고 해도 영향을 받지 않는다. 둘, 타인의 충고에 흔들리지 않고 배움이 되는 부분만 골라 듣는다. 셋, 지나간 일은 지나간 대로 지나간 일에 연연하지 않는다. 넷, 자기 주장이 필요한 순간에는 당당하게 이야기한다. 다섯, 항상 침착하고 의연하다. 하나, 늘 웃으며 감사하자. 세상은 감사하는 자의 것이다. 둘, 너무 힘들 땐 마음을 비우자. 마음을 비운 사람보다 무서운 사람은 없다. 셋, 즐길 거 다 즐기면서 좋은 자리에 머무를 수 없다. 넷, 인생은 선불을 원한다. 내일 받은 대가를 위하여 오늘 먼저 값을 치러야 한다. 다섯, 성공보다는 성장을 먼저 생각하자. 못할 수는 있지만 최선은 다해야 한다.
인간의 뇌는 할 수 있어라고 생각한 것은 전부 해내고야 만다. 아무리 어려운 일이라도 뇌는 순진하게 속아 넘어가기 때문에 틀림없이 할 수 있다고 생각하게 된다. 이 확신 습관을 만들면 누구나 꿈을 실현할 수 있다. 뇌를 설레게 하면 힘들이지 않고도 습관을 만들 수 있다. 내가 한 말은 내게 다시 돌아오고, 내가 한 생각도 내게 다시 돌아오고, 내가 한 행동도 내게 다시 돌아옵니다. 내가 만든 물결은 언제나 내게 다시 돌아오게 되어 있습니다. 사랑을 원하면 사랑을 주고, 친절을 원하면 친절을 베풀고, 행복해지고 싶으면 행복을 주고, 풍요로워지고 싶으면 사람들에게 도움을 주세요. 좋은 것만 세상에 주도록 하세요. 하나, 진짜 하고 싶은 거 다 하고 살아도 괜찮다. 둘, 재능보다 꾸준함이 중요하다. 셋, 무례한 사람은 당장 차단하라. 넷, 진짜 하기 싫은 건 거절하라. 다섯, 사과한다고 다 용서할 필요는 없다. 여섯, 너무 진지해지지 말자. 인생은 축제다. 똑똑한 사람들일수록 상대방에게 자신의 모든 것을 드러내려고 하지 않는다. 힘든 일을 겪었더라도 대략적인 내용만 들려줄 뿐 세세한 정보는 일부러 감춘다. 왜냐하면 어떤 관계도 자신의 마음처럼 흘러가지 않고 자신이 보고 있는 그 사람의 모습이 전부가 아니라는 것을 알고 있기 때문이다. 나에겐 한없이 친절한 사람이 뒤에선 내 욕을 하고 다닐 수도 있고, 믿고 의지했던 사람이 뒤통수를 칠 수도 있다. 무조건 사람을 믿지 말라는 것이 아니다. 무겁고 진지한 고민일수록 누군가에게 가벼운 가십거리로 소비되도록 두지 말라는 말이다. 딱 한 뼘만 거리를 두자. 하나, 기본으로 다시 돌아간다. 어려울 때일수록 초심을 찾으려고 노력하고 매일 최선을 다해야 한다. 둘, 잘못된 습관이 없는지 체크한다. 혹시 그동안 쌓인 잘못된 습관은 없는지 자신의 시간을 들여다봐야 한다. 셋, 어제의 나를 과감하게 버린다. 좋은 기억이든 싫은 기억이든 지난 시간에 자기 자신을 잊고 새롭게 태어나야 한다. 넷, 타인의 평가는 걸러듣는다. 충고를 받아들이는 것은 좋지만 그 평가에 내 모든 것을 걸지 말아야 한다. 다섯, 자신의 능력을 의심하지 않는다. 중요한 것은 자만이 아니라 그동안 자신이 흘린 땀을 믿으라는 것이다.
하나, 아픈 관계를 끊어내자. 둘, 기분에 휩쓸리지 말자. 셋, 실패했을 때 더 격려해주자. 넷, 평생 내 편이 되어주자. 불가능한 일에 도전한 사람은 시간이 흐르면 가능하게 되어 성장하지만 가능한 일만 하는 사람은 나이를 먹어도 가능한 범위가 넓어지지 않는다. 회의에서 종종 다른 사람이 만든 파워포인트 자료를 그저 페이지만 넘기고 있을 뿐 내용에 관해 전혀 이해하지 못하는 사람이 종종 있습니다. 프레젠테이션 내용을 질문해도 전혀 답하지 못하고 오로지 파워포인트 페이지만 넘깁니다. 전하고 싶은 것이 있어 파워포인트를 만들었을 텐데 파워포인트를 만드는 것이 목적이 되어버렸습니다. 시대의 흐름을 제대로 분석할 줄 알고 정말로 고객 가치가 있는 기획으로 정리했다면 자신만만하게 설명할 수 있을 것입니다. 할 수 없더라도 프로젝트를 성공시키기 위해 필요한 것, 그것은 각오다. 각오가 있다면 피하지 않는다. 각오가 있다면 변명하지 않는다. 각오가 있다면 도와주는 사람도 나타난다. 각오가 있다면 발견의 기회도 생긴다. 실제로 하는 것은 모두이지만 목표점을 정하고 그 역할 분담을 정하는 것은 리더의 일이다. 그런 식으로 기분 좋게 일할 수 있는 최소한의 환경을 마련하지 않으면 사람은 기분 좋게 일할 수 없다. 일을 더 해주기를 바라기 전에 리더로서 해야 할 일을 하지 않으면 사람은 움직여주지 않는다. 사람은 풍경을 눈으로 보고 있는 듯해도 실은 눈으로 보고 있지 않다. 머리로 보고 있다. 사람은 맛을 혀로 맛보고 있는 듯해도 실은 혀로 맛보고 있지 않다. 눈으로 맛보고 있다. 사람은 이야기를 귀로 듣고 있는 듯해도 실은 귀로 듣고 있지 않다. 머리로 듣고 있다. 즉 똑같은 풍경을 보고 있어도 사람에 따라 보이는 풍경은 다르다. 똑같은 풍경인 듯 하지만. 위화감이란 자신의 이해 영역을 넘은 물건이나 일에 대해 느끼는 감각이다. 뒤집어 생각하면 새로운 것에는 항상 위화감을 느낀다. 반대로 위화감을 느끼지 않는 생활이나 일은 진보가 없는 일일지도 모른다. 많은 사람은 고정관념에 따라 자신의 위치를 정하거나 일과 마주하고 있다. 바로 이 정도면 돼 라는 고정관념이다. 아무리 훌륭한 사람이든 아무리 젊은 사람이든 주저함의 차이는 있지만 이 정도면 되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 일과 마주하여 매일 시간을 보낼 수 있다. 열심히 하거나 완벽을 목표로 하는 것이 아니라 적당히 해도 좋은 결과를 낼 수 있도록 실력을 축적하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